제가 오늘 많이 이야기하려고 하는 분들 케이스가 이 케이스예요. 1주택 관성족. 아마 오늘 오신 분들 또 여기 지금 온라인 강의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지금 1주택 관성족들 많으실 거예요. 자, 일단 1주택자 손 한번 들어보세요. 1주택. 오. 1주택이 지금 반이 넘어요. 1주택자분들, 그러니까 집 소유하신 분들이 50%가 조금 넘는데요. 조금. 한 55% 정도 되는데 집을 소유하신 분들이 대부분이 1주택자예요. 대부분. 80% 이상이. 그러면 1주택자분들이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어떤 스탠스를 취하고 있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제일. 무조건 뭐 다주택자가 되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1주택으로도 얼마든지 부를 늘려갈 수 있고, 그런데 어떤 1주택자인지가 되게 중요해요. 그런데 1주택자 분들 중에 돈을 부동산을 통해서 벌지 못하고 잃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자, 몇 가지 예를 제가 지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자, 지금 1주택, 본인 1주택 갖고 있는 거 10년 넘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지금 현재 1주택 있는 거 10년 넘으신 분들. 이런 분들 지금 굉장히 위험합니다. 무조건 안 좋다라는 건 아니에요. 만약에 그 1주택 갖고 있는 주택이 오랫동안 10년 이상 오랫동안 갖고 있어도 괜찮을 정도로 좋은 주택이다. 예를 들면 뭐 최상급지의 주택이다. 그 지역의 대장 아파트다. 뭐 이러면 괜찮죠. 근데 그게 아닌 상태에서 오래 갖고 있을 이유가 없는데 관성처럼 그냥 나 여기 오래 살았으니까 그냥 계속 갖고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 아주 많아요. 제가 최근에 상담 많이 하고 있는데 상담하신 분들 대부분은 질문하는 것들 좀 대동소이합니다. 뭐냐면 1주택자분들은 어쨌든 추가로 여윳돈 있는 걸 갖고 어떻게 어디에 투자를 하면 좋은지를 많이 궁금해 하시죠. 그렇죠? 1억 여윳돈이 있습니다. 이 1억 갖고 어디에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제일 많이 하시고요. 아니면 이제 갈아타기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고, 한데 추가 투자 생각하시는 분들하고 얘기를 많이 나눠보다 보면 지금 추가로 투자할 때가 아니에요. 이분들이. 뭐냐면 갖고 있는 주택을 좀 더 잘 다듬어야 돼. 뭐냐면 지금 갖고 있는 주택을 빨리 갈아타기 해야 되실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보면. 지금 가장 최근에 제가 상담했던 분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케이스인데 제가 블로그에도 그분 올렸어요. 뭐냐면 지금 송파에 살고 계세요. 거기 사신 지가 15년 됐어. 송파의 구축인데 그냥 웬만큼 괜찮은 아파트예요. 거래도 잘 되고 지금. 그런데 이분은 그 집에서 갈아탈 생각을 전혀 안 하고 있어요. 갈아탈 생각을 안 하는 이유, 그리고 그냥 추가로 한 채 작은 거 뭐 어디 지방에 하나 살까? 경기도에 하나 살까? 요 생각만 하고 계신데 이분이 왜 갈아탈 생각, 이걸 처분할 생각을 안 하냐면 한 12년, 13년 전에 이 집을 산 뒤로 10년 전에 서울에 집 샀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지금 가격이 꽤 많이 올랐어요.
꽤 많이 올랐어. 10여 년 전에 살 때 그 집은 그래도 한 준신축 정도에 속했었어요. 한 10년 정도 된 거. 괜찮았죠. 그리고 그분이 집 산 뒤로 몇 년 있다가 집값이 한 5, 6년 동안 많이 올랐어. 그러면 그 집에 대한 만족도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꽤 좋아요. 꽤. 그러니 이런 상태에 있는 분들이 꽤 많아요. 상승기 한번 거친 집에서 또 내가 거기서 실거주를 하고 있다. 그러면 굳이 그 집을 위해서 뭐 다른 걸로 갈아타고 이런 생각들을 잘 안 합니다. 잘 안 해요. 이 집이 계속 나에게 부를 가져다 주겠지라고 관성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요. 근데 과연 그럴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요. 어떤 지역이나 어떤 물건 하나 갖고 있었는데 거기서 한번 큰 상승 사이클을 타서 한번 크게 성공했다. 그러면 그 다음은 어떤 사이클이 올까요? 많은 경우에 이제 다음 큰 상승이 오기까지는 시간을 좀 기다려야 되겠죠. 그게 어떤 지역일 수도 있고 그 지역 내에 어떤 상품일 수도 있고. 제가 보니까 그분은 추가로 투자할 게 아니라 거기서 바로 옆 동네에 있는 아파트로 옮겨야 돼. 왜냐하면 그 아파트는 지금 매력이 다 없어졌어요. 전에는 그래도 뭐 준신축이었고 뭐 입지도 그냥 웬만했고 또 이제 대세 상승기에 따라서 그냥 같이 올랐지만 이제는 연식이 한 20 몇 년 돼가지고 그 20년에서 25년 하여튼 요 사이 됐을 때 가장 애매한 연식인 거 아시죠? 새 것도 아니고 이제 재건축 할 때도 아직 안 됐고 근데 이미 가격은 한 차례 올랐고 근데 보니까 이제 앞으로 점점 낡아가니까 낡아가면 낡아갈수록 뭐가 좋아야 돼요? 근데 재건축 30년에 가까워질수록 뭐가 좋아야 돼요? 입지? 개발성이 좋아야 돼요. 30년 넘어가는 건 이제 재건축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재건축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사업성이 좋냐 안 좋냐에 따라서 이제 오래된 아파트들은 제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상담하신 이분은 재건축을 할 수 없는 아파트인 거예요. 대지 지분이 너무 작아서. 근데 이게 10년 차, 20년 차까지는 괜찮다고요. 그런 걸 보고서 가격이 정해지지 않으니까. 근데 앞으로 25년, 30년 되면 될수록 이제 이거에 따라서 가격이 정해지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계신 거예요. 네. 그러면서 추가 투자를 어디에 해야 될까만 생각하고 있는 거죠. 완전히 잘못된 생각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집 한번 사서 들어가면 이사 잘 안 하잖아요. 관성적으로 이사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한 15년 전에 부동산 전국적으로 돌아다니면서 부동산 투자를 막 시작하면서 부동산 투자를 하기 전에 비해서 이상하다, 의아하다라고 생각한 것들이 많이 있는데 부동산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중에 대표적인 게 뭔지 아세요?
전국에 어딜 가도, 서울 강남을 가도 아니면 저기 뭐 어디 지방 강원도, 경상도, 전라도의 저 시골에 있는 나홀로 아파트를 가도 그 아파트에 사는 사람들 다들 뭐라고 얘기하냐면 살기 좋대. <laughs> 진짜예요, 여러분. 예. 제가 전국 팔도에 안 가본 데가 없어요. 안 가본 아파트가 없어. 예. 막 수십억짜리 아파트부터 막 3천만 원짜리 아파트까지 안 가본 데가 없어요. 빌라, 아파트 막 다 가봤어. 그런데 본인이 살고 있는 집, 본인이 살고 있는 동네에 대해서 아, 여기 엉망이에요. 개판이에요. 여기 안 올라요. 여기 살면 안 돼요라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 그 사람은 그만큼 적응의 동물이에요. 거기 살게 되면 처음에 이 동네에 들어온 게 뭐 싫고 이 아파트에 들어온 게 마음에 안 들어도 거기서 한 1년, 2년 살다 보면 거기에 적응되고 정들고, 예, 사람들하고 좋아지고 이러면서 아, 여기 살만해요. 뭐만 빼면 살만해요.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관성처럼 거기에 오래 살게 돼요. 특히 내 집이고 하면 굳이 이사할 필요 없고 이사 한번 하는 게 남 일이 아니, 보통 일이 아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관성에 젖어 있다 보면 뭔가 이 재테크적인 거, 투자적인 거 이런 것들은 물 건너 가기가 십상이라는 거예요.